초육은 불영소사하여 소유언하나 종길이니, 초육은 송사가 오래가지 않음이니, 조금 말썽이 있으나 마침내는 길하다는 것입니다. 초육은 송의 초기로 밖으로는 구사와 상응하고 안으로는 구이가 지지하니, 부정하지만 오래지 않아 곧 해결되는 형국인 것입니다. 구이는 불극송이니 귀이포하여 기읍인이 300호이면 무생이라 했으니, 구이는 송을 이기지 못함이니 고을로 피신하여 그 고을 인구가 300호 이상이면 혹 처벌을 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송을 이기지 못하는 것은 부정불응하기 때문이고, 고을 인구가 300호 이상이면 처벌을 면할 수 있다는 것은 당시 주나라의 봉건제도는 씨족과 같은 혈연관계에 기반한 것으로 300호의 인구는 그 당시의 출산율을 정확히 알 수는 없으나 최소 4인 가구로 계산해도 약 1200명 이상의 인구이니 아마도 그 당시로는 작지 않은 규모였을 것입니다. 구이는 음중양으로 학계의 중심을 이루었으니 고을의 수장으로 아무리 제후라도 아마 함부로 하지는 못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것입니다. 육삼은 식구덕하여 정려하면 종길이나 혹종왕사라도 무성이라 했으니 육삼은 식구덕하여 곧게 힘쓰면 마침내 길하지만 혹 벼슬길에 오르더라도 공을 이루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식구덕은 조상이 쌓은 공덕으로 자손이 자기를 누리는 것으로 이는 위로는 상구와 상응하고 아래로는 구이가 지지하기 때문이며 벼슬길에 올라도 공을 이루지 못함은 부중부정하기 때문입니다. 구사는 불극송이라 복증명하여 유하면 안정길이라 했으니 구사는 송에서 이기지 못하는 것으로 돌아와 명을 따라 마음을 바꾸고 곧게 지키면 길하다는 것입니다. 송에서 이기지 못하는 것은 부중부정하기 때문이고 그러나 육삼이 지지하고 초육이 상응하니 마음을 비우고 제자리를 잘 지키면 무난한 형국인 것입니다.
九五는 송에서 원길이라 했으니, 九五는 상괘의 중정한 형국으로 이는 천하무적인 것입니다. 상구는 혹석지 반대라도 종주 삼치지이니, 상구는 혹 반대를 하사받더라도 하루아침에 세 번이나 그것을 빼앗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반대란 당시 예복이나 관복에 두르던 큰 띠를 말하며, 상구는 상괘의 상위에서 송에 유리한 위치이지만 부중부정하여 송으로 띠를 얻은들 이것이 오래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송의 교훈은 중정해야 이롭다는 것으로, 이는 어디까지나 그 보편성과 합리성에 기반한다는 것입니다.